다시 한번 와볼까요? 반대쪽으로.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물개지옥입니다. 오늘 곤지암리조트 스파라스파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호캉스 오신 분이래요. 근데 수영을 정식으로 배우신 적은 없고요. 좀 이렇게 물놀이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하세요. 근데 제가 유튜브 하는 걸 알고 이렇게 수영하는 자세를 제가 한번 보여달라고 했더니 흔쾌히 보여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엉덩이가 일단 수면 밑으로 많이, 많이는 아니에요. 근데 상당히 운동신경 있으세요. 진짜 안 되시는 분들은 막 발이, 발이 바닥에 발이 닿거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수면까지 엉덩이가 나와 있지는 않고요. 이런 분들 특징이 발차기를 할 때 무릎이 굽어져요. 왜냐면 엉덩이가 뜨게 되면 이렇게 엉덩이가 뜨면 허벅지를 쳐도 발이 나와요. 근데 지금 엉덩이가 가라앉아 있기 때문에 발을 나오기 위해서 무릎을 굽혀요. 이해가 돼요? 네. 그리고 물속에서 어디를 보시죠? 어디서 배우셨어요? 어, 맞긴 한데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보시면 엉덩이가 가라앉아요. 우리 몸은 생긴데 머리를 들수록 엉덩이는 가라앉게 돼요. 그래서 지금 연습하실 때는 오히려 턱을 더 내리실게요. 녹음이 잘 될까요? 그럼 그래야 엉덩이가 더 올라오실 거예요. 지금 손의 위치가 아, 엉덩이가 수면 근처까지 돼서 손의 위치가 지금은 한번 숙여보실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계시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귀보다 더 위로 올라가시면 훨씬 더 잘 뜨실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이러, 이렇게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턱 당기시는 거랑 엉덩이 올라오시는 거랑, 아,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팔꿈치가요. 약간 이렇게 손을 붙이시다 보면 이거, 이거 많이들 틀리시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굽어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를 어, 좋아요. 유연성이 괜찮으시니까 아마 이게 될 거예요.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차라리 벌리세요. 이걸 이렇게 팔꿈치를 접게 돼서 붙이지 마시고요. 이분은 지금 되시니까 되게 다행인 거고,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벌리시는 게 나아요. 처음 연습하실 때요. 되시니까 일단 붙일 거고요. 엉덩이가 수면에 올라온 다음에 허벅지로 차는 것까지만 한번 되나 한번 해보실게요. 네, 바로 해보실게요. 이쪽으로 가보시고요. 엉덩이 수면까지 오고, 아직 호흡하는 걸 모르시니까. 근데 무릎을 좀 많이 쓰세요.
도움을 안 아니 아니 원래 아니 원래 그런 게 아니야.
엉덩이가 올라와도 여전히
그냥 다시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나, 나 이번 이렇게 하면 나 빨리 와야 돼. 나
아, 이게 지금 제가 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랑 이렇게 올라오는 거랑 전혀 달라요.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아예 피시라고 알려줘요. 그래도 어차피 저, 접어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저기 하늘 한번 찍어줄까요? 지금 날씨가 진짜 다이내믹한데 아까 막 천둥, 막 번개 쳤었거든요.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아예 무릎을 핀다고 생각하셔도 어차피 접어질 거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좀 고정이 되는데 그것만 한번 다시 해볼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도 그래요. 잠깐만 일어나요. 숨쉬기가 안 되시죠? 이걸 잡고 한번 해보실까요? 다리 들고요. 지금 계속 이거, 이거 많이 움직이시거든요. 쉬시고 얘를 움직일게요. 아, 다리가 올라와야 돼요. 지금 제가 놓으니까 바로 떨어졌어요. 해볼게요. 제 손이요. 제 손이 물이에요. 제 손을 눌러야, 물을 눌러야 물이 내 몸을 앞으로 보낼 거란 말이죠. 근데 이게 여기서 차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아, 별로 눌러줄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서 차야 돼. 힘을 조금만 빼볼까요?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볼까요? 자, 좀 더 성의껏 성의껏 해보세요. 발이 너무 가라앉잖아요, 지금. 그, 그 요가할 때 그 코어 사용하지 않아요? 그거랑 비슷할 텐데. 자, 한번 볼게요. 지금 몸 힘이 엄청 들어가요. 발뿐만 아니라 몸에 힘이 들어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힘 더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지, 좀 더 올라와. 좀만. 그렇지. 근데 여기서 무릎을 펴요. 발가락이 붙어야 돼요. 발가락이 벌어지면 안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엉덩이는 많이 올라오는데 아직 발차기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시 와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몇 분 정도 됐어요? 아, 조금은 교정이 되는데 아직은 완벽하진 않아요.
네.
숨쉬기도 배울까요? 네. 그럼 일단 여기서 한번 멈출게요.